안녕하십니까. Great Spencer Mr. Yun입니다. 시니어 오디오 드라마 제5화 떠난 자 그리고 남은 자입니다. 그녀는 나를 보고 있었다. 40년 전이나 지금이나. 신수라는 거대한 성을 쌓고 그 안에서 전략가라는 가면을 쓴 채 나는 세상을 내려다본다고 오만했다. 하지만 나는 정작 나의 발밑 가장 어두운 곳, 그 등잔 밑 어둠을 보지 못했다. 윤서연, 그녀는 단 한 번의 전화통화로 내가 40년간 애써 지켜온 그 가면을 그녀의 그 지혜라는 손으로 아무렇지 않게 벗겨내버렸다. 빚. 그래, 나는 그녀에게 빚을 졌다. 신수를 구한 전략을 빚진 것이 아니다. 그 40년의 세월 속에서도 나의 전략이 아닌 나의 마음을 여전히 그리고 나보다 더 깊이 나 자신을 읽어내고만 그녀의 그 지독한 이해에 나는 빚을 졌다. 이것은 고통스럽다. 나는 어젯밤 그녀와의 통화 내용을 복기했다. 성호가 왜 그 자선재단에 그토록 집착했는지 나는 돈이 아닌 마음의 흐름을 보고 있었다. 그녀가 던진 이 열쇠를 가지고 나는 오늘 관포지교라는 이름의 가장 무거운 문을 열어야 한다. 다들 앉아. 베트남 건 우리가 완벽하게 잘못 짚었다. 잘못 짚다니. 리엔이라는 년이 자선 가면을 쓰고 우리 돈을... 리엔은 결과다. 원인이 아니야. 민우야, 빙빙 돌리지 마. 결론이 뭔가? 이건 외부의 공격이 아니다. 내부의 상처다. 시작은 성호다. 강민우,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가? 성호는 우리 친구야. 신수의 창립 멤버라고. 죽은 친구에게 배신자라는 낙인을 찍자는 거냐? 유치한 자부심이 아니다. 이것은 이진혁이 가진 원칙의 근간, 동료애와 명예다. 그의 가장 깊은 곳을 건드렸다. 잠깐, 이장군, 진정해. 민우야, 근거는? 리엔과 성호가 연결되었다는 근거는? 돈이 아니라 마음이다. 마음? 지금 장난하냐? 신수의 일이. 성호가 죽기 1년 전 그 자선재단에 개인 자산을 쏟아붓기 시작했어.
자네도 그가 센티멘탈해졌다고 하지 않았나? 우리는 그걸 신수의 위기와 연결짓지 않았지. 그것이 우리의 등잔 밑 어둠이었다. 떠난 자는 말이 없네. 이것이 리더의 격이다. 가장 듣기 싫은 진실, 가장 외면하고 싶은 간극, 특히 그것이 떠난 동료의 명예와 얽혀 있을 때 대부분의 리더는 신화를 지키기 위해 진실을 덮는다. 하지만 덮어둔 상처는 반드시 곪아 터져 조직 전체를 무너뜨린다. 당신이 외면하고 있는 그 진실은 무엇인가? 그것을 마주할 용기가 없다면 당신은 존재의 의미를 상실한 자일 뿐이다. 설사 그렇다 해도 죽은 친구의 무덤을 파헤칠 수는 없어. 그건 법과 원칙의 문제가 아니라 도리의 문제야. 도리? 그럼 신수가 무너지고 우리가 지키려던 이 나라의 국운이 통째로 넘어가는 건 그건 도리에 맞는 일인가? 우리는 성호를 배신자로 만들려는 게 아니야. 성호가 왜 그 간극을 보일 수밖에 없었는지, 그의 마음이 어떻게 무너졌는지 알아야 한다. 그리고 그것이 리엔을 잡을 유일한 열쇠다. 연석아, 감사가 아니다. 성호의 마음의 행적을 되짚어봐. 계좌가 아니라 지난 2년간 그의 마음을 남김없이 되짚어봐. 리엔이라는 여자가 어떻게 성호의 마음을 파고들었는지 그 어둠을 찾아내. 나는 가장 고통스러운 명령을 내렸다. 떠난 친구의 마음을 내 손으로 되짚어보라고. 신수의 리더로서 옳은 결정이었다. 하지만 한 인간으로서 나는 돌이킬 수 없는 빚을 졌다. 나는 이 결정을 나 혼자 내릴 수 없었을 것이다. 윤서연, 그녀가 나의 등잔 밑 어둠을 찔러주지 않았다면 그녀는 신수를 구한 것이 아니다. 그녀는 내가 잊고 있었던 리더의 잔인한 책무를 다시 한번 내 손에 쥐어준 것이다. 나는 그녀에게 또 빚을 졌다. 지적인 결투 따위는 이미 의미가 없었다. 나는 그녀의 판 위에서 완벽하게 움직여지고 있었다.
그의 마음의 행적을 쫓기로 했소. 그래, 드디어. 저 고집불통. 넌 꼭 그렇게 가장 아픈 길을 골라서 가더라. 오랜 세월이 흘러도 꼭 상처투성이가 될 걸 알면서도 그 칼을 쥐고 마는 어린아이 같아. 내가 곁에서 그 상처를 닦아주지 못하게 문을 걸어 잠갔으면서 때론 신수라는 그 거창한 칼을 쥐고 세상을 호령하는 거장처럼 보이다가도 또 때론 나보다 3살 어린 그냥 지켜주고 싶은 동생 같아. 하지만 그게 또 너지. 신수라는 그 판 위에서 너는 유일하게 나와 격이 맞는 나의 벗이었으니까. 그리고 내가 그 모든 것을 걸고 이 긴 세월 동안 단 한순간도 잊지 못했던 나의 남자이기도 하고. 사람들은 모른다. 내 사랑은 뜨거운 불이 아니라 깊은 물에 가깝다는 것을. 헤어진 그날부터 단 한순간도 너를 향해 흐르지 않은 날이 없었다. 네가 신수라는 거대한 뚝을 쌓고 너희 그 너만의 공간에 갇혀 나를 밀어낼수록 나의 이 물은 멈춘 것이 아니었다. 그 뚝 위에서 더 깊고 더 넓고 더 고요한 거대한 호수가 되었을 뿐. 내가 등잔 밑 어둠을 짚어준 것? 그건 전략이 아니야, 강민우. 그건 내 호수의 물이 네가 쌓은 둑의 그 위태로운 틈을 그저 안타까워 어루만져 준 것이지. 지혜는 자신의 능력을 잘 감추지. 지혜는 적의 관심을 돌리려고 마음에도 없는 행동을 하다가 뒤돌아서서는 뜻밖의 카드를 내밀어 마침내 승리를 이끈다. 그러나 앞서 예리한 관찰력으로 충분히 상대를 숙고하고 염탐한다. 지혜는 사람들이 알려주는 것의 다른 면을 파악하고 전혀 모른 채 한다. 또 술책을 바꾸려고 게임도 바꾼다. 그리하여 상대에게 실체를 허상처럼 보이게 하지. 그런 때는 완벽한 솔직성에 속임수가 들어있는 것이다. 그러나 깨어있는 지혜는 전체를 본다. 그리하여 예리한 눈빛을 날카롭게 반짝이며 빛 속에 숨겨진 암흑을 주시한다. 그리하여 지혜는 솔직함 속에 숨어있는 기만을 찾아내는 암호를 멋지게 밝혀낸다. 내 안의 지혜를 항상 깨워야 하는 이유이다.
그래, 나의 지혜가 너의 등잔 밑 어둠을 보았다. 마음 행적? 그래, 썩은 살을 도려낼 그 떠난 자의 마음의 문을 열었구나. 하지만 그 마음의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네가 마주할 그 고통을, 그리고 떠난 자가 아닌 남은 자인 너의 그 곪아버린 상처를 나는 어떡하지?